그거 아세요? 저도 이번에 소식 듣고 깜짝 놀랐는데 애플이 게임이랑 진행하는 최초의 콜라보입니다. 뭐 아이폰 16, 이제 에어팟, 뭐 이런 인싸들의 거의 뭐 신체 부위죠. 없어서는 안 될 거의 뭐 한 몸이 된 제품들의 젠레스 존 제로 콜라보가 들어갔습니다. 또 얼마나 이쁘게 나왔을지 한번 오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처음 까봐요. 지금 그냥 이대로 왔어요. 이대로 왔는데 굉장히 힙하네요. 겉에만 보면은 디자인이 딱 엣지가 있다. 이 폰트도 그렇고 사인같이 이렇게 젠레스 해놨잖아. 응? 그래서 굉장히 이쁘게 나왔습니다. 뭐 요즘은 콜라보 하면은 박스까지도 버릴 게 없다는 소리가 나와야 돼. 마치 예전에 우리 조상님들이 소 하나 잡으면은 버릴 게 없다, 소 혀까지도 버릴 게 없다 그러는데 요즘 콜라보는 버릴 거 하나 없는 이런 구성이 참 인상적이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지금부터 까보겠습니다. 쫙! 여기 지금 보시면은 진짜 깔끔하게 돼 있어요. 안에가 핫소스 6 위에 돼 있죠. HSOS6 대공동 6과란 뜻이죠. 젠레스 존 제로에서 이제 1.3 버전부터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사실상 대공동 6과가 나섰다 하면은 굉장히 꿀잼 떡밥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완전 핵심축이라 볼 수 있는 세력인데 대공동 6과 컨셉으로 나온 것 같아요. 이것도 뭐지? 아! 이것부터 에어팟. 홍대 가면은 현실 세계 그 인싸들을 이어주는 그런 제품이라 볼 수 있는데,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과향인가요? 이게 무슨 뭐 테이핑까지 해놨어? 이렇게? 제품에다가 이렇게 속옷을 입혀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까가지고 아, 언박싱 할 때 도파민마저 챙겨주는, 아, 이거네요. 이게 이제 같이 들어가는 부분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자, 한번 이 케이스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회색빛의 스테인리스 느낌? 오, 케이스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한번 껴볼게요. 짠! 꽉 차죠? 이게 알록달록하지 않고 조용한 색깔이어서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자기 주장하지 않는. 여기에 지금 보시면 젠존제 이렇게 또 달려있고 같이. 그래서 에어팟 이렇게 케이스 굉장히 이쁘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하나 더 볼까요? 두 번째 박스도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박스. 따라다다따. 자, 역시 대공동 6과 마크가 되어 있고, 이게 최신 아이폰? 그러면은 이번에 또 아이폰 케이스인가요? 아이폰 케이스 젠레스 존 제로. 잠깐만. 이쪽은 깔쌈하게 젠레스 존 제로 알파벳만 박혀 있습니다. 로고만. 제가 케이스를 많이 써봐서 아는데 너무 두껍지 않아서 딱 좋아요. 근데 떨어뜨려도 문제 없을 정도의 딱 적정한 두께. 이거거든? 이게 이제, 아이고, 너무 화면이 맑아가지고 <laughs> 파일이 다 보여버렸네. <laughs> 아유, 역시 아이폰. 어우, 대박이야. 그냥 거울이야, 거울. 어? 자, 그래서 케이스 착용감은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전화하고 있으면 어떻겠어요, 느낌이. 딱 봐도 뭔가 중요한 인물처럼 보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젠레스 존 제로 케이스입니다.
이게 색깔이 되게 과감하다. 보통은 하얀색이나 검은색으로 안전하게 가는데 이런 색깔이 이쁘게 뽑기가 쉽지 않거든요. 진짜 이뻐. 민트색인가? 근데 같은 색이어도 그림판에서 내가 찍은 색이랑 이렇게 제품으로 나온 색이랑 느낌이 달라요. 얘는 뭔가 더 쨍하고 색깔이 맛있어.
님, 그 케이스 아래에 다른 굿즈는 없어요?
패키지 케이스 하단에 서랍 같은 거 열리는데 거기에 굿즈가 더 있다고 합니다.
밑에 공간 있어. 아니 이런 알찬 구성이 한번 볼까요? 이것도? 호시미 미야비 티켓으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크릴이에요. 재질이. 이게 아! 소리 들리세요? 소리? 아크릴입니다. 아크릴. 뭐 이렇게 종이 티켓이 아니라 평생 가는 아크릴입니다. 그리고 구매하신 분들은 코드가 담긴 쿠폰이 나갑니다. 쿠폰. 폴리크롬 1600개, 선임조도한 기록 10개, W엔진 에너지 모듈 10개, 그리고 데니 10만 개, 기념 아이템 1개. 근데 중요한 건 폴리크롬 1600개 그리고 기념 아이템 1개가 들어가 있다는 거. 그리고 짠! 이렇게 연결해서 쓸 수 있는 키링처럼 나와 있습니다. 방부 사이즈의 귀여운 미야비예요. 아, 그래서 아크릴 keychain이라고 합니다. 아크릴 keychain. 그래서 여기는 여기까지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그럼 있겠는데? 똑같은 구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서로 달라가지고 난 둘 다 collecting 저기 것도 가지고 싶은데 뭐 그런 게 아니라 무리해서 하실 필요 없이 에어팟만 구매하고 싶으시면 에어팟만 사셔도 되시고요. 같은 구성이라는 거. 그리고 가운데는 굉장히 특별한 또 굿즈가 있는데요. 아, 마우스패드입니다. 몽글몽글 빳빳하면서도 여기가 마우스패드 재질로 돼 있어서 이거 그냥 스트레스볼로 써도 되겠는데? 촉감이 좋아. 귀여운 방부입니다. 자, 그래서 저한테 보내주신 패키지 알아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사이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젠레스 존 제로 공식 판매 페이지 이렇게 들어가실 수 있는데 진짜 아까 딱 보여드린 그 구성이죠? 그래서 젠레스 존 제로 대공동 6과 액세서리 에디션이라 따로 구매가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여기 88,000원, 그리고 에어팟 케이스 들어가 있는 거 108,000원이고요. 그리고 이번 기회에 아이폰이랑 에어팟 같이 들어가 있는 거 장만하고 싶으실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아이폰 16 프로 256기가 정가가 170만원이거든요. 굿즈 포함한 정품 가격이 176만원. 그리고 아이폰 16 256기가 기준으로는 140만원인데 굿즈 에디션이 144만원입니다. 여기 안에 이미 폴리크롬 1600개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에디션 구매가 무조건 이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요 여러분, 에어팟 에디션은 폴리크롬 300개입니다. 아이폰만 1600개고 에어팟 에디션은 폴리크롬 300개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크릴 티켓, 아크릴 키링, 그리고 폰 케이스는 스페셜 에디션에만 존재한다는 점 염두에 두시고요. 그리고 12월 19일부터 12월 23일까지 젠레스 존 제로 애플 스토어와 함께하는 겨울 팝업 상세 공지 서울 성동구 서울숲길 53 세퍼레이츠에서 진행합니다. 100% 사전 예약제고 회차마다 30분 다녀오실 수 있다는 거. 카카오페이 포인트를 주는 이벤트도 있고 신규 결제자에 한해서 4,000원 이상 구매 시 1,000원 포인트 이런 것도 있고요.
아, 잠깐만. 굿즈 스토어네요, 전문. 잠깐 이거 가야겠는데? 이건 내가 가야겠다. 러그, 쿠션, 마우스패드 아까 보여드린 거, 그리고 fingerboard keyring, 아크릴 코로타, LD 캠 배지, 아크릴 스탠드. 아크릴 스탠드 필요하다. 아크릴 스탠드 배경도 이쁘게 되어 있네. 그리고 젠레스 존 제로 SD 캠 배지. 젠레스 존 제로가 굿즈 가치가 굉장히 높은 IP여가지고 이쁘죠, 기본적으로 엣지 있고. 그리고 이 쇼핑백도 증정을 하는데 이 쇼핑백도 같이 챙겨와야겠네요. 그리고 미야비 과장님 쿠키 매일 200명 선착순 증정. 오, 이거 신기하다. 그 SNS 인증 이벤트 하시면 걸리버 요원 리무버블 스티커, 이번 대공동 6과로 출시되는 방부죠. 걸리버 요원 뱅부 리무버블 스티커 주고요. 그리고 안에서 또 이벤트도 진행을 하네요. 공동조사원 임무 한 줄의 웅나. 이거 줄 맞추는 건가? 틱택토네, 틱택토. <laughs> 틱택토. 공동조사원 추가 임무, 조사원증 만들기. 요즘 이런 거 많잖아요. DIY, Do it yourself, 이런 이벤트 많이 하는데 이거 잘 꾸며놨다. 지하 1층에서 1층의 구성을 이렇게 해놨나봐요. 잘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젠레스 존 제로 마무리.